여러분 반갑습니다. 유튜브의 김충남 영어입니다. 자, 여러분, 뭐 영어에서 중요한 요 지각동사가 올 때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자리에 동사 원형 쓰는 거 아시죠? 자, 사역동사도 마찬가지입니다. 목적어 사람 다음에 동사 원형을 씁니다. 그런데 이번 시간에 여러분한테 가르쳐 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요 목적어가 있으면 수동태로 가능하죠. 예. 요 목적어를 수동태의 주어로 내세우면, 요 목적어를 수동태로, 수동태의 주어로 내세우면, 그러면 지각동사가 수동이 되죠. 지각동사가 수동태가 되면 원래 동사 원형이 된 게 to 부정사로 바뀐다는 사실입니다. 여기도 어떻습니까? 사역동사가 수동이 되면 원래 원형 부정사였는데, 동사 원형이었는데 이렇게 to 부정사로 바뀐다는 사실입니다. 감사합니다.